아, 나나, 아니, 안 그래도 아까 나나가 저한테 이 게임 선물 준다고. 아, 갑자기 저한테 젓가락질 잘하냐고 물어보더라고요. 잘하는 편은 아닌 것 같은데 라고 물어보니까 그러면 같이 연습해볼래? 해가지고 게임을 선물 주겠대요. 그래서
봤는데 린님 그거 지지야 지지.
아, 이거 위에 하나 올라가 있는 게 개악질이야! 아, 진짜. 아, 물리엔진 개 거지 같아, 진짜. 물리엔진 개씨! 먹지 마! 먹지 마! 먹지 마! <laughs> 젓가락이 음식을 피하는데 어떻게, 에? 어떻게 참냐고요! 린한테 선물해주자고? 아는 모든 분들한테 다 선물해주고 싶어. 기다려봐봐. 일단은 린한테. 린아, 너 혹시 젓가락질 잘해? 내가 재밌는 게임 하나 선물해줄게. 걸렸다, 이 새끼. 넌 뒤졌다.
아무튼 나나가 준 젓가락질 개론이라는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왜 한 개? 아! 안돼! 안돼! 잡아! 잡아! 지금이 아 진짜 안돼! 튀기죠! 어디가? 저희 체인도 어디가? 아, 얘도 어디가? 아, 얘 뭐야? 아, 쟤! 어? 에? 예? 예? 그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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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네는 그렇게 살아. 너네는 거기 땅바닥에 살아. 안 돼. 안 돼. 안 돼. 안 돼. 아! 나나야. 대체 이건 무슨 게임인가? 만두가 도대체 집히질 않는구나. 내 손에 쥐가 날 것만 같아. 선배 혹시 젓가락질 잘해? <laughs> 잘한다는데? 젓가락질 고수만 할 수 있다는 게임 있는데 한번 해볼래? 제발, 제발, 제발. 어? 뭔데? 내가 선물로 보내줄게. 그 젓가락 잠깐 들어가 있어봐. <laughs> 젓가락 잠깐 들어가 있으세요. <laughs> 기다려봐. 큐! 들어와? <laughs> 자 보자. 시라 유키 히나 <laughs> 시라 유키 히나 씨한테 젓가락질 고수에게 바칩니다. <laughs> 바로 사, 바로 사. 호호! 이거지, 이거지! 아, 이거지, 이거지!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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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